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오늘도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석, 정하선. 까치도 없는 7월 칠석을 한탄강 강가에서 밤새운다. 저 하늘의 별도 그리우면 1년에 한 번 그 넓은 은하의 강을 건너 만날 수 있다던데, 우리는 무슨 죄 지었길래 손바닥만 한 땅 나누어 소리쳐 부르면 들릴 손금보다 좁은 강 하나 사이에 두고 스스로 친 철조망 사이로 서로의 눈물만 보아야 하는가? 스스로 친 철조망 사이로 서로의 한숨만 얽어야 하는가? 서울의 까치도 여기엔 올 수 없는가? 평양의 까치도 여기엔 올 수 없는가? 머리가 벗겨지도록 그리움으로 다리 놓아줄 까치 한 마리 없게끔 그리움이 적었단 말인가? 행여나 강 건너 너는 이날을 깜박 잊은 것은 아닌가? 한탄강 강가에서 바라만 본다 견우와 직녀. 손바닥 펴놓고 손금보다 좁은 강을 보면서 이것도 운명인가고 생각이로 구름이 낀다 비가 내릴 듯. 견우와 직녀의 애끓는 그리움 사이로 부모님 모습 자식의 모습 끼어든다면 신이 부리는 까치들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걸. 감사합니다.